여러분, 요새 제가 그 액자형 피규어 베이스 만드는 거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그게 뒤에 이제 뭐 폭발하고 하면 그 연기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불꽃이 이렇게 막 하는 거, 그런 게 뭐 만들면서 나름 신기하고 또 다른 데 봤을 때 또 좀 멋있어 보이고 해서 그걸 가지고 계속 만들고 있어요. 지금 두 번째, 이번 오늘 만들었던 거는 손오공 피규어, 그 구름 타고 가는 피규어가 있어요. 그거 가지고 모형 작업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 할 거 손오공 피규어예요. 여기 보시면 요 피규어 가지고 작업을 할 거예요. 피규어 안에 실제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상태로 돼 있고요. 어떤 식으로 작업할 거냐면 액자에서 저번처럼 벽걸이 튀어나오는 거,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 거예요. 어떤 식으로 되나 아직 수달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액자를 보고 이런 식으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앞으로 유리를 깨고 튀어나오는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재료는 똑같이 액자, 피규어, 여기 천사점토. 이거 왜 필요하냐면 요 뒤에 비어있죠. 여기를 저기 보면 호일, 알루미늄 호일로 채워주고 이 겉을 여기 메꿔줄 거예요. 그리고 도색을 같은 이제 이런 노란색으로 해주고 비슷하게 보이려고요. 그리고 저번에 솜 칠했던 거, 라카. 네, 그리고 저번에 썼던 이게 베개솜 같은 거예요. 그것도 쓰고, 그리고 박스, 플라스틱 박스 이거 잘라서 유리 깨진 거 표시를 할 거고요. 저번보다 좀 자연스럽게 더 표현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저번에 약간 유리 쪽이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네, 피규어를 먼저 붙여볼게요. 저번에 그 액형, 이액형 에폭시 그 재료가 있었죠. 이걸 가지고 남겨둔 게 있어요. 그걸 가지고 쓸게요. 미리 위치는 표시를 해놨어요. 전에는 노즐이 있었는데 그걸 이번에는 그걸 안 쓰고 그냥 발라줬어요. 그러니까 빨리 뚜껑을 닫아야겠죠. 그리고 섞어줘야 돼요. 5분이면 굳어요. 저번에 붙여보니까 엄청 튼튼하게 붙더라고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기다려 볼게요. 네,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솜 있잖아요, 솜. 그 파편 먼지 그거를 저번에 도색을 붙인 다음에 하다 보니까 안 돼요. 그래서 인터넷 유튜브 찾아보니까 색을 먼저 입혀준 다음에 그걸 뜯어서 쓰면 된다고 돼 있더라고요. 일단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라카로 일단 검은색 먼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은박지로 구멍난 부분, 이게 구름이잖아요. 구멍난 부분에 은박지를 미리 채워줬어요. 다 채우면 재료비가 많이 드니까. 그리고 이건 천사 점토라고 하는 건데, 이걸로 한번 이렇게 비슷하게 메꿔서 처리를 해주려고 한번 시도를 해봐야죠. 붙여볼게요. 되게 잘 붙는 것 같아요. 이거 괜찮은데? 잘 붙고, 이게 잘 펴려면 그 뭐지? 바세린? 그 코코아 팁이라는 데를 제가 찾아봤어요. 그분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동영상 찾아보니까 바세린을 바르면 이게 잘 펴진다고 하더라고요. 곱게. 그거 한번 발라볼게요. 네, 그리고 모양을 대충 내줘 볼게요. 뭐 밑에 부분이고 솜으로 가릴 거라서 정교하게 표면을 해줄 건 아닌데 뭐 대략 울록볼록한 정도? 그런 정도는 표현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지금 위에 부분 이렇게 생겼거든요. 뭐 이렇게까지 이렇게 막 다듬진 않고 밑에 부분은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살짝 울퉁불퉁 둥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게 깨끗하게 펴는 게 생각보다 확실히 잘 안 돼요. 어쨌든 이 솜으로 좀 가릴 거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노란색으로 도색을 황색으로 비슷하게 도색을 한번 해줄 거예요. 해준 다음에 솜으로 이제 표시를 해서 해줘야겠죠. 네, 도색을 한번 해볼게요. 밑에 이거는 황색 라카로 한번 뿌려볼게요. 아유, 다 처음 하는 거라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잘 마르지도 않았어요. 한번 뿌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뭐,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칠해줬어요. 일단 뭐 노란색으로 황색으로 칠해줬으니까 나중에 어차피 솜을 붙일 거라서 너무 정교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만 해줄게요. 그 솜 붙이는 거를 저번에는 글루건으로 붙였는데 이번에는 이 77 스프레이라고 접착하는 게 있어요. 뭐 벽지 붙이고 이거를 솜에 뿌린 다음에 하여튼 뿌린 다음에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이걸 가지고 다시 솜을 붙여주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해보니까 엄청 잘 붙어요. 이걸로 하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기 몸에 붙는 그런 소소한 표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몸에서 그러니까 좀 어떤 걸 얘기하는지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 색칠을 바꿨어. 확실히 검은색만 넣어줘도 이게 좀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들어가 있었잖아. 이게 그쵸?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상처 표현을 해줄게요. 여러 군데 이제 이것도 이제 유리를 뚫고 나오는 게 아무래도 조금 액체랑 일체감이 있어서 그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해주는 것보다. 그래서 이렇게 마찬가지 도려내요. 여러 군데. 네, 이렇게 지금 상처 일단은 피 묻은 데를 표시해줬어요. 손, 등. 근데 지금 볼펜으로 조금씩 그어줬어요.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좀 징그럽기도 해요. 이렇게까지 마무리할게요. 이제 피규어에 그 유리 깨진 거 표현을 또 해볼게요. 저번에 하다가 남은 거 이거 잘라다가 저번에 이렇게 투명해서 생각보다 표시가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까만색으로 칠해줬거든요. 뭐 이번에도 하고 이번에는 유리를 좀 더 자연스럽게 한번 붙여보려고. 네, 지금 붙이고 있어요. 이게 글루건을 붙이는데 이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그때 까만색으로 칠해주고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어쨌든 지금 작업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티 덜 나게 되도록 붙이도록 하고, 뭐 티 나면 그런 식으로 가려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이런 데 끼워서도 좀 주고요. 파묻혀 있게. 네, 일단 이렇게 다 붙여줬어요. 온통. 이번엔 좀 더 촘촘히 붙여주고 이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폭발이 이런 뚫고 나오는 거니까 약간 방향성을 좀 줘서 이쪽 부분도 해줬어요. 아직 이제 투명한 거라서 잘 눈에 안 띄죠. 여기다가 약간 전보다 전에는 까만색으로 검정색으로만 도색을 했는데 회색도 살짝 넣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칠해줬고요. 이제 뭔가 유리가 이렇게 표시가 좀 나죠. 칠해줬더니 여기다가 까만색으로 좀 터치를 더 해볼게요. 이제 까만색은 약간 귀퉁이 위주로 모서리. 네, 일단 도색은 이렇게 칠했어요. 그러니까 안 칠해주면 투명해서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랄까 약간 딸코 약간 그을리고 이런 표현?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유리 파편을 다 붙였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만 붙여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액자도 이렇게 깨져 있어야지 이게 일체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하얀 에나멜 페인트로 다 그려줄게요. 깨진 모양을 뭐 이런 식으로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살살 이 깨진 것처럼 보이게 그려져. 근데 이렇게 선을 뭐 깨진 것처럼 그려졌어요. 근데 이게 되게 정교하게는 안 그리고 그냥 대략 대략 그렸는데, 뭐 조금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대충 하나? <laughs> 다음엔 뭐 더 정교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에는 로고를 액타진으로 출력해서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하고 보면 출력을 했어요. 프린터로, 칼라 프린터로. 요거를 요 하단에 붙여줄게요. 먼저 여기다가 그냥 이게 종이라서 벗겨져요. 그래서 투명 테이프 이걸 한 겹 위에다 붙여줄게요. 이렇게 잘라줬어요. 그래서 이 밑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근데 이게 약간 이렇게 위로 튀어나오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드롱이라고 이게 우드락 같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붙여서 약간 두께감을 있게 해서 해줄게요. 글자를 이렇게 좀 띄워주려고 하다가 그냥 붙여도 이게 더 그냥 붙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붙이기로 했어요. 붙일게요. 네, 이렇게 아주 붙여줬어요. 네, 피규어 모형 작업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손오공이 구름을 타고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그리고 유리를 깨고, 그리고 아래는 드래곤볼 로고 그걸 붙여주고요. 옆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처음에 구상한 거랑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뭐 그렇게 부자연스럽지 않고 괜찮은 모양이 나왔어요. 반대편도 이렇게 보이시면 유리를 깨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유리가 밀려 나오는 느낌으로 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솜 도색하는 게 볼보승범님 하는 거는 아크릴 물감을 적신 데다가 저걸 하더라고요. 예, 좀 자세히 볼게요. 예, 팔 보시면 팔 이렇게 상처 나 있고 얼굴에 상처 나고 이런 부분도 상처를 다 나오게 했죠. 그리고 도색은, 솜도색은 검은색이랑 빨간색 두 가지로 했고요. 그리고 좀 아쉬운 게 보면 여기 기존에 원래 있던 그 구름이 노란색이었어요. 노란색이 살짝 비치죠. 여기 회색으로 한번 칠하고 나서 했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약간 어색해 보이는 느낌이 조금 있어서 유리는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했는데 이것도 그냥 저번에 보니 루피 할 때는 그냥 이거를 검은색만 이렇게 터치를 해줬잖아요. 이번에는 회색을 좀 터치를 같이 해줬어요. 그러니까 유리가 그러면 좀 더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유리가 깨진 게 튀어나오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투명한 것보다는 회색을 살짝 칠해주는 게. 불을 LED를 한번 켜볼게요. 지금 현재는 이 상태죠. LED 켜면 네, 확실히 살긴 살아요. 위에 뒤에서 불꽃이 터지면서 되는 부분이죠. 앞으로 튀어나오는 부분. 사실 이 피규어의 가장 베스트 이 장면 같아요. 옆에서 보는 장면이 불꽃이 터지면서 튀어나오는 부분을 명확하게 볼 수 있죠. 이 옆에서 보는 부분이 가장 멋있다고 생각이 되고, 이런 불꽃 표현들 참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놔두고 볼만한 게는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만들어 봤는데 이 유리 깨지고 해서 튀어나오는 그런 것들 표현하는 게 뭐 쉽진 않아요. 시간도 좀 걸리고, 그리고 중요한 건 자연스럽게 만드는 건데 이번에 만들었지만 약간 자연스럽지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규칙적으로 붙였다든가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좀 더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솜도 이게 폭발을 하니까 뭉게뭉게 붙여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면서 붙여야 돼요. 미리 만들어 놓은 솜을 붙였더니 너무 이렇게 평평하게 붙어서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좀 들기도 했어요. 근데 유리를 붙여서 조금 유리 붙여서 좀 달라지긴 했는데, 뭐 다음 피규어 작업은 그 피콜로, 드래곤볼 피콜로를 할 거예요. 그때는 좀 다른 방법으로, 유리 깨지는 건 아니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또 모형 작업을 해볼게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 안녕.